안녕하세요. 큰세상 약초티비입니다. 자, 그동안 큰세상 약초티비 많이 시청하시며 어, 잘 몰랐던, 즉 산야초에 관련된 내용들 많이 배우셨죠? 그러나 아직도 주변에 이 큰세상 약초티비가 있는지 없는지도 잘 모르는 분들이 많이 있더군요. 지인들과 많이 공유해서 이 큰세상 약초티비 널리 알려주십시오. 그리고 꾸준하게 시청하시면 어, 어디서 돈 많이 주고 유료 강좌를 받은 것보다 더 알찬 지식을 전달해 드리도록 저는 혼신의 노력을 다 하겠으며, 이 큰세상 약초티비의 내용은 대학교, 지자체, 그거 외 각급 단체에서 하는 산야초 강좌 강의 내용으로 활용되고요. 또한 대한민국 약초 전문 지식 최고의 밴드인 약사모 출석부에도 매일 활용되고 있으니 이 큰세상 약초티비 믿고 많은 시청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. 오늘의 약초는 우리가 많이 활용하는 토란입니다. 저는 사실 그 토란을 어릴 때 정말 많이 먹었습니다. 우리 집 밭이 어, 강가에 있었거든요. 그 강가에 어머님이 어, 토란을 상당히 많이 심었습니다. 그래서 어릴 때 거의 매일같이 토란 줄기와 토란국을 많이 먹었죠. 지금 생각해 보면 그 토란이 아마 최고의 보약이었다라는 것을 어, 느끼게 됩니다. 사실 토란은 독이 상당히 많습니다. 맹독인, 즉 천남성과의 여러해살이 초본으로 습도가 높은 모래밭이나 그러한 곳에 잘 자라고요. 또한 제 기억에는 어, 토란 위 큰 넓은 잎에는 아마 물방울이 동글동글 맺혀버리고 묻질 않죠. 그래서 예전에 비 오면은 이 토란 때 아주 넓은 잎을 어, 머리에 이렇게 우산처럼 쓰고 다녔던 기억도 나곤 합니다. 그리고 이 토란은 독이 좀 있다 그랬죠. 어, 아마 드실 때 어, 완전히 익혀서 먹지 않거나 또한 줄기를 물에 충분하게 우려내지 않으면 아직 목이 칼칼하고 따갑죠.
식용으로 많이 사용한다는 것은 만천하가 다 아는 일이고요. 그러나 이 토란은 한방에서, 즉 신약에서 약재로 아주 귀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. 토란의 영양소를 조금 살펴보면은 당질, 칼슘, 인 또는 칼륨, 비타민이나 무기질도 매우 풍부하게 들어있는 것이 이 토란이죠. 특히 칼슘 함량이 매우 높은 알칼리성 식품으로 피를 맑게 해서 고혈압 예방에도 매우 좋고요. 또한 불면증, 우울증에도 매우 좋으며 갖가지 염증성 질환에도 아주 뛰어난 것이 이 토란이고요. 그거 외에 위염, 위궤양, 장을 편안하게 해주고 항산화작용이 뛰어나고요. 혈관벽에 붙어있는 즉 혈전을 깔끔하게 녹여주는 것이 또한 이 토란입니다. 그래서 이 토란을 항암약재로 아주 귀하게 쓰고 있고요. 평소에 잔병치레를 많이 하는 분들 면역력을 높여서 또한 몸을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것이 이 토란이죠. 또한 칼로리가 낮아서 변비 예방, 피부 미용, 다이어트에도 아주 좋은 것이 또 토란입니다. 토란의 약성은 약간의 독이 있으며 또한 토란은 알레르기 반응을 나타낼 수 있기 때문에 예민한 사람들은 조심해야 하고요. 또한 소화력이 약한 소음인은 너무 많이 먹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. 자, 토란 잘 활용하시어 모두 건강하십시오. 저는 한국전통약초연구소 교수입니다.